이강이라고 청대 하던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관, 관두고 개인 유튜브 채널 운영하면서 이거 레슨하는 사람이고 그 중에 남은 게 손흥민이었어요.
음. 아, 진짜?
네, 함부르크에 남아있던 게 중학교 때 이제 다 돼가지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갔다가 글로 갔다가 함부르크 가서 남아있는 게 손흥민이었어요.
난 지금 가만히 생각, 나는 음식 먹방 하고 있는데 갑자기 축구 얘기 나왔다. 아니, 축구 잘해요? 나는 못 봤으니까.
잘한다, 못한다, 이거는 저는 원래 안 시키고 싶었거든요. 원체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근데 지가 좋아하죠. 근데 어 제가 우리 아들이 지금 대학교 일 학년이거든요. 내가 축구를 엄청 좋아하고 엄청 잘했어. 그래서 축구 선수가 꿈이었어, 사실은.
네.
근데 나는 하라 그랬어. 근데 쟤들 엄마가 다칠까 봐, 어, 그 부상당하고 이럴까 봐 얼굴 안 찍을게요.
그렇죠, 맞아요. 부상.
몸만 찍고 있는데, 예, 고, 고기랑 이런 것만 찍는, 얘기, 대화하는 것만 찍고 있는데, 저들 엄마가 하지 마라 그래서 이제 애가 꿈을 포기했어.
찍고 있는 거예요? 아우, 딱하죠.
음. 근데 어, 지금은 이제 게임, 게임, 게임은, 예, 게임은 안 다치니까.
네. 아, 프로게이머. 그렇죠.
어, 지가 다니고 있는 대학교에서도 지금 일 등, 그리고 고등학교 때도 일 등.
어, 진로를 변경해 준 게 잘하셨을 수도 있겠다.
게임, 어, 난 축구 선수가 되고 싶, 축구 선수 되고 싶다 그래서 축구 선수로 키우고 싶었어, 솔직히.
일 등이라고 한다고.
내가 진짜 허리가 휘더라도 나는 내 꿈을 못 이뤘으니까 좀 씁쓸하지만은 내 새끼가 하고 싶다니까. 근데 저들 엄마가 반대해가지고 지가 안 하다가 갑자기 이제 지금 뭐라냐면은 게임,
게임. 근데 또 일, 일이라고
컴퓨터 게임.
근데 그 축구 선수 출신 중에 그런 친구도 있어요.
잘한다고 하면이야 뭐.
청소년 국가대표 하다가 피파 온라인 그 프로 선수로 하고 있는 친구도 있어요.
음. 아, 진짜?
예, 그런 친구들도 있어요.
야, 이제 장 사장님 아들 잘 되겠네 보니까.
아직은 몰라요. 애긴데 뭐.
그럼요. 아직
오 학년, 아니 오 학년이라도 그 지가 의, 부모님이 가르치고자 하는 그 노력도 중요하고
아니, 신체, 신체 조건은 전국 상위 일 퍼센트야.
신체 조건이 오 학년인데 키가 백팔십 조금 안 되고 이 신발 이백팔십 신고
팔십삼, 사 정도 돼요.
백칠십삼, 사.
네.
근데 그 정도, 그 정도면, 그 정도의 피지컬의 오 학년, 오 학년
나보다 조금 작네. 제가 백, 백칠십구 정도 되거든요. 제가 백칠십구.
아니, 커,
오 학년이.
정도면, 예,
커들이 니네 빨리 경기 잡아라. 내가 경기 가서 볼 테니까.
이미, 예, 이미
어.
아, 스카우터들이
전국에서 전국에서 저 클럽에 제가
전국에 있는 스카우트들이 벌써 다 아들 경기를
찍었어요?
있다 그러면
엄청나게 와요. 엄청나게.
그래서 이제 많이
엄청 잘하나 보네. 나는 뭐 이제 장 사장님하고 맨날 만나면 뭐 우리는 이제 정류수만 먹다
엄청 잘한다 뭐 이건 아니고 아직 시작 중단을 했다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제 일 년이 채 안 됐어.
보니까
음.
다시 시작한 지가.
축구를요?
네, 중단을 했다가 코로나 때문에 중단을 했다가 지금 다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러면 국민학교 몇 학년, 몇 학년 때부터 한 거예요?
초등학교 취미반으로다가 저희가 시작을 했는데, 네, 하다가 이제 거기 센터에 이제 감독님이
시작한 게? 취미반으로 하다가, 야, 잠깐만, 손웅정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우리 장 사장님? 내가, 내가 잠깐만 얻어먹을 게 아닌데, 오늘? 내가, 저 손웅정 같, 손흥민이 아버지처럼 그래 되는 거 아니야?
영상을 찍고
지금 장 사장님 지금?
부르셨어?
음. 지금 저, 사실 나는 우리 장 사장님을 여기가 고향이니까 선배들이 술 한잔 먹으라고 오고 이러면은 오라 그러면 가서 인사하면서 가잖아요.
네.
난 저런 걸 별로 안 좋아해. 왠 줄 알아? 씨발 지가 나한테 도움된 게 뭐가 있다고 저기 가서 술을 먹고 어? 나한테 오라 가라 해. 나는 선배들이 저런 거를 되게 질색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야. 완전 나, 저는 독고다이 스타일이거든. 선배들이 와서 술 먹으라면 아, 형님이 드시고 싶으면 형님이 일로 오세요. 뭘 왜 나보고 오라 가라 해. 저는 그런 스타일이거든.
<laughs> 알 것 같아요.
예, 근데 우리 장 사장님은 여기서 술집도 하고 하니까 크게 하고 있으니까 지인들하고 잘 지내야 되잖아. 근데 저는 그걸 못해.
음.
그러니까 나는 선배들한테 많이 지켰지. 근데 정 사장님 지금 아들이 오 학년인데 축구를 하는데 나중에 손흥민처럼 돼버리면은 그 손흥민의 아버지가 손정웅인가 이랬죠, 이름이.
손흥정.
아, 손웅정이? 만약에 장웅정이 되면 어떡할 건데, 저 사람들. 아, 내가 씨발 왜 불러가지고 술을 먹였을까? 아는 척도 안 하면은 족밥 되는 거야, 솔직한 얘기로.
저는 근데 일단 육 학년 때까지만 시켜보고 아니다 싶으면 진로 변경하려고 생각 중이에요.
응. 뭘로요? 진로 변경은 뭘로? 축구 시켜요. 그냥 축구가 돈 제일 많이 벌어.
그러니까 나는 근데 반대로 좀 지우한테 자극이 될 수 있게 그 유튜브 채널 중에 슈퍼러브라는 채널이 있는데
축구가 돈 제일 많이 벌어.
음.
그게 내가 전에 얘기했잖아요. 걔도 오 학년인데 한 백칠십이 넘어요.
음.
엄청 잘해. 봤으면 좋겠어. 좀 자극이 돼. 왜냐면
그렇지, 봐야지, 봐야지.
러브.
예.
음.
그러니까
그거 보여줘요. 그거 보여줘요. 그거 보여줘.
제가 봤을 때는
음.
그 정도의 이런 정도의 피지컬을 가지고 있으면
그래, 맞아.
오 학년인데 키가 백칠십삼에서 백칠십사 정도 되면 키도 엄청 큰 거고.
나는 너무 미안한 게 뭐냐면 중간에 코로나 때문에 중단을 했다라는 게 너무 미안한 거예요.
음, 아니,
아들한테. 왜냐면 진짜 체력이 굉장히 힘들게 근 막 막 끌어올라와가지고 막 한참 막 날라다닐 때 제가 그만해. 이건 아니야.
음. 아니야.
코로나가 너무 심각하니까 그때는 되게 그 코로나의 심각성이 너무 심해가지고 저는 저희 아이들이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은 하고 있긴 하지만 그때 당시도 그랬거든요.
시켜야 돼. 시켜야 돼. 그때 코로나 왔을 때는 안 시켰는데 지금은 코로나 지나가서 시켜야 돼.
근데 중단을 했다가 다시 시작을 하면 처음부터 다시 올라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뭐 그러든 저러든 간에 시켜야 돼.
지금은 일단은 하고는
저는 우리 아들이 키가 백팔십이 넘거든요. 백팔십이 정도 돼요 지금. 저는 조만한데 아들이 키가 커요. 저는 백, 백칠십구 정도밖에 안 되는데 아들이 백팔십이인데 근데 우리 장사님이 피지컬이 좋잖아. 키가 크잖아.
그렇죠.
예? 등치가 좋잖아. 그러니까 아들이 그거 엄마도 키가 크고 그러니까 두 부부가 키가 크니까 아들이 그거 피를 받아서 그러면은 무조건 시켜야 되는 거야. 근데 우리 아들은 그때 키가 그렇게 크지가 않았어요.
근데 저희 아들이 장다, 장점이라고 치면 왼발 오른발을 같이 써.
아이, 나와 제이의 손흥민인데 나와 저 은근히 자랑하는 거죠.
근데 정말 저희 아들 이렇게 눈꼬리 이렇게 잡고 씩 웃으면 손흥민하고 너무 똑같아요.
은근히. 어. 잠깐만, 은근히 자랑인 것 같은데? 잠깐만, 그러면은 나 우리 아들 자랑해야 되네.
이렇게 하면.
우리 아들은 오른손잡이인데 글씨를 왼손으로 써요.
어,
예. 근데 공 던지고 뭐 이럴 때는 또 오른손으로 던져.
네. 아, 진짜.
근데 또 왼발 오른발 다 써, 우리 아들도. 그럼 뭐야, 근데 게임 하는데.
어, 근데 너무 아깝다. 너무. 음,
전화에 게임하고 있어. 아빠가 밥 먹자, 술 한잔 먹자 이래도 성인이니까 불러내면은 게임한다고 안 나와. 안 나와. 그냥 차라리 게임으로 나가라네요. 축구는 이제 나가리 됐으니까.
맞아요. 아니면 그냥 진로를 빨리 변경해 주는 것도.
어, 변경, 변경된 거야, 지금. 스무 살인데 뭐 축구 이제 해서 뭐 하겠어. 예. 근데 또 나 닮아서 또 스무 살에 축구 배우기 시작, 아, 전에 배웠거든요. 근데 스무 살에 또 축구 배워가지고 갑자기 손흥민처럼 연습 안 해도 갑자기 천재적인 기질이 나올 수 있지.
그럼요, 맞아요.
아니, 애가 좀, 어, 천재적인 기질은 미소가 너무 좋아.
아, 진짜?
너무 잘생겼어. 예.
어, 궁금하다.
예. 진짜 잘생겼어요. 그래, 완전 연예인, 연예인 뺨치게 생겼어요.
이, 있긴 있는데 있긴 있는데 중, 중학교 때까지 일반 그냥 축구 좋아하는 학생이었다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학교에 있는 엘리트 축구를 하면서
아들이, 우리 아들이.
음.
프로에 뛰고 있는 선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확실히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선수들도 있어요.
아, 진짜.
네.
그러니까 손흥민은 아버지가 여기 꼭대기까지 만들어준 거고, 제가 제가 봤던 게 열여덟 살 때, 열아홉 살 때 한여름에 칠, 팔월 달 그 땡볕에 두세 시?
음, 제일 뜨거운 시간에?
예. 운동장에 사람이 없잖아요. 아버지랑 감독님이랑 손흥민이랑 두 명, 두 명 더 가르치는 네 명이서 훈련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뭐를 하나 봤는데,
그걸 봤어요, 직접?
예, 춘천에서.
어.
춘천에 있어. 원래 춘천, 집이 춘천이고, 원래 집이 춘천이에요.
아, 춘천. 강원도 사람이니까. 아, 원래 강원도 사람이세요?
원래 집이 춘천이고, 고향이 춘천이고, 결혼을 하면서 원주로 넘어왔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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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진짜 별거, 그러니까 무슨 훈련을 할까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오른발로 슈팅 한 백 개 차면 왼발로 슈팅 백 개 차고 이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것만 계속 연습을.
예.
그게 오른발잡이는 오른발로 찼을 때는 내가 원하는 그 라인을 그려서 갈 수가 있는데 왼발은 진짜 힘들어요. 근데 왼발잡이는 또 잘할 수 있어. 그게 축구라는 게 제가 저도 축구를 좋아해서 아는데 저는 이제 어 말하자면 이제 군대 군대 축구라 그래가지고 개축구라고 전투하시고 하는 축구 했거든요. 그냥 막 그냥 똥볼 차는 거야. 차면 그냥 우리는 패스라는 게 없어. 그냥 골대만 보고 차는 거야. 골대만. 그냥 운 좋게 하나 한 골 들어가면 그냥 소리 지르고 이런 거 그거 했거든요. 근데 축구 어려워. 어, 워낙에 뛰 날고 긴 애들 많아서 게임도 그래.
이게 양발의 오 대 오인 선수를 찾는 게 굉장히 힘든 건데, 아니면 정말 잘해서 그 포르투갈 선수 중에 카레즈마라는 선수가 있는데,
오늘도 그럼
아니 이분 축구를 좀 아시네 얘기하면.
원래 축구 하셨었대요. 근데 부상 입으셔가지고
아, 태권도를 했는데 축구를 되게 좋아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저도 태권도 했는데.
네, 저 태권도를 어렸을 때 해가지고, 예, 저 이제
저도 어릴 때부터 했어요. 국민학교 사 학년 때부터 했어요.
해요.
선수 생활을 중학교 때까지 이어가서
자, 잠깐만, 그런, 잠깐만, 우리 좀, 가만 보니까 동족이네. 그런 의미에서 존나게 근데 축구하고 태권도 하면 뭐합니까? 씨발, 지금 아, 디, 대가리 아파서 뒤질 지경인데.
그 카레즈마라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는 오른발잡이에요. 근데 오른발이 구예요.
예? 오른발이 뭐 한다고요?
오른발, 그 오른발잡이 선수인데 오른발이 구예요.
오른발이 귀하다고요?
그러니까 능력치를 따지면 오른발 왼발이 오 대 오면은 이런 선수 찾기 힘들거든요. 손흥민은 오 대 오거든요. 근데 그 선수는 오른발만 구야. 왼발은 일이야.
구 대 일이래요.
이렇게, 예.
구 대 일. 오른발이 구고.
이렇게 감아차는 것도 잘하고
응.
어, 오른발로?
이렇게 감아차는 것도 잘해.
와, 신기하다.
내가 감아 차는 거 내가 진짜 잘하는데.
근데 구 대 일이래요.
이게 왜냐하면은 오른발로 딱 찰 때, 공을 찰 때요.
네, 오른발로만 해요. 오른발로 아웃크로스 감는 걸 엄청 잘해요.
발이, 발이 있잖아요. 일로 차는 거랑 일로 차는 거랑 일로 차는 거랑 일로 차는 거랑 그리고 각도가 다 틀리거든.
완전히 달라요. 그럼요.
그래서 내가 그 차는 거는 진짜, 예.
저는 저희 아들 공 차줄 때, 저는 공 차줄 때 앞발로 이걸 차는 걸 꼬발이라고 하나 봐.
저는 제일 잘한 거는 여자 꼬시는 걸 제일 잘했어요. 축구보다. <laughs>
우리 아들이 엄마 꼬발로 차지 말고 좀 여기로 차보세요 하고 알려주는데 못 차겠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차는 건 잘해요. 그걸 꼬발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게 차는, 그렇게 차는 거, 그렇게 차는 게 잘못 맞으면은 감독님 얼굴에 가서 맞습니다.
근데 저희 아들이 저한테 차주면 제가 공을 차줘야 되는데 좀 최대한 멀리 차주고 싶은데 다른 발로 안 되니까 네, 제가 차줄 때 제가 그냥 이렇게 차주는 거예요.
<laughs> 음, 같이 했을 때, 뭐, 음,
멀리 나가기는 하는데 저한테 와갖고 얘기하더라고.
정확, 정확성은 없지.
엄마 꼬발로 차지 말고 뭐 옆으로 이렇게 뭐 차라고 여기로 차면 어떻게 가고 여기로 차면 어떻게 저한테 알려줬는데
어, 옆으로 이렇게 엄지발가락 광대뼈, 거기가 뭐냐면은 통풍 왔을 때 제일 아픈 부위가 거기거든요. 그, 그쪽으로 차줘야 돼.
아 그래요?
그쪽하고 그 밑에 이렇게 쏙 들어간 부분 있죠.
네네네.
그걸로 딱 차줘야지.
음,
어, 맞죠? 선생님?
아, 근데 그건 아니고.
아니, 선생님이 제 말을 지금 거역을 하는데, 예, 쑥스러움을 많이 타시는 선생님입니다.
근데 진짜 선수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뛰다 보면 갑자기 되게 빠르게 찼는데 공이 이렇게 가다가 툭 돌아서 이렇게 가요.
음.
어떻게 찼지 하면 대부분 꼬발로 이렇게 가다가
아, 축구 나한테 배워야 된다.
나는 모르니까.
톡 돌아서.
축구는 저한테 배웠어야 된다. 제가 옛날에 축구 좀 할 때 제가 스승 잘 만났으면은 사실 손흥민은 지금 역전 앞에서 깡통 들고 있어야 돼요. 제가 스승 잘 만나서 축구 배웠으면 손흥민은 벌써 이름 나오지도 않았어. 내가 데뷔 안 했으니까 손흥민이 지금 저러고 있는 거지.
그 내용은 편집하실 거죠?
아닙니다. 저는 요거도 먹어도 갑니다.
그 상훈이 형한테는 인사해야 될 것 같아. 동생들은 이거 다 보시고.
음.
아 진짜.
그래.
네.
그런 거죠? 제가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가 한 잔 드릴게요.
아닙니다.
예. 요거 잡고 있으니까 한 손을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선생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저 마흔 하나입니다.
아, 만 하나.
네네.
저보다 그러면 좀 선배시네. 하여튼 뭐, 뭐 선생님. 그래도 선생님은 선생님이니까. 하여튼, 아, 축구 얘기 나오니까 축구도 축구고, 축구가 중요한 게 자식들이 잘 돼야 돼. 애, 애들 있죠?
하나 있습니다. 하나.
아들요, 딸요?
아들이요.
몇 살이에요?
아홉 살이요.
아홉, 아, 뭐해요, 지금?
태권도 가르칩니다.
태권도.
네.
태권도 가르치지 말고 이종격투기 가르치세요, 차라리.
품새 가르치고 있습니다.
품새.
선생.
저 지금 저도 유단자거든요. 저 팔 급이에요, 팔 급. 태권도 팔 급.
팔 급이면 유급자죠.
아, 유급자인데 밖에 나가서 어설픈 애들 만나면 거의 완전 유단자예요.
노란띠.
이단 날라차기에다 혼자, 혼자 자빠지고 그래 제가.
아니, 저는 겨루기를 했어요.
겨루기. 저도 겨루기 했어요.
중삼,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 겨루기를 하다가 다쳐서 이미 이 학년 때 학교가 정해지거든요, 저는.
네.
저희는. 근데 못 올라간 거죠.
어,
안 한 거죠. 그만둔 거죠.
겨루기도 제가 상당히 많이 했고, 저도 겨루기를. 그리고 주짓수 이종격투기 배울 때 복싱 하는 애들하고 많이 싸웠어요. 위빙 하면서 막 싸우고 꺾고 많이 했죠. 별거 많이 했어. 그, 그래서 운동을 배워가지고 운동으로 성, 성공을 하면은, 아이고 잠깐만.
아니, 괜찮아요.
둘이 이쁜 마님이 또 혼자 술 드시면 안 되지. 따라 드려야지. 운동을 하면 있잖아요.
네.
운동은 운동으로 써먹어야 되는데, 뭐 복싱 배우고 주짓수 배우고 유도 배우고 레슬링 배우고 제가 다 배웠거든요. 태권도 배우고 다 배웠어요 제가.
음,
안 배운 거 있다고는, 어, 안 배운 거는 여자 꼬시는 거 안 배웠는데, 마약도 안 배우고.
마약도 안 배우시고.
근데 마약은 안 배웠기 때문에 못 하는데 여자 꼬시는 건 안 배웠는데 잘하는데, 운동은 다 해봤는데, 운동은 진짜 다 해봤는데,
네. 음,
그거 운동은 운동으로 끝나야 돼. 그게 술 먹다가 옆에 지나가는 사람이 시비 건다고 싸우잖아요.
아, 운동은. 네.
뭐 이렇게 열심히 들고 계시는 거야?
찍고 있어요.
자꾸 뭘 찍으신대요, 뭐.
어. 음. 얼굴 안 나오게 찍었으니까 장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중간중간 나올 것 같은데, 나 바로 앞이야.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
아, 지금 각도를 보시면은 지금 고기하고 수프, 지금 이 숯을 찍고 있는 것이 지금 고기하고 지금 이거 고갈비, 여기 있는 아름다운 고기들은 다 어디 가고 없고 지금 그런데, 예.
저 머리 웬만해서 집에서도 안 묶는데 묶고 나와가지고, <laughs> 오늘
예. 아니 지금 오늘 아주 너무 상태, 상태가 안, 안 좋은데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한테 얼굴 한번 보여주면은 잠깐만,
상태가 좀 아니에요. 상태가 안 좋아요.
미인이니까 살짝만 보여주세요.
아,
살짝만.
저 씨발 또 김태희 나왔다고 또 씨발 새끼들이 또 제가 욕, 욕합니다.
<laughs> 욕하면 잘려요.
저는 제 구독자들한테 욕합니다. 또 좋다고 야 이 개새끼 얼굴 좀 보여줘 막 이런, 이런 댓글 달리고 그래.
음, 아,
네가 뭔데 이러면서 그래. 찍어도 되겠습니까? 얼굴 살짝만.
아니요.
오래 찍지 말고 이렇게 쓱 올렸다 내리는 걸로.
자, 자.
아, 빨리 가고.
잠깐만 저 옆에 여자들도 나와서 자,
아, <laughs> 이렇게 했는데 막 욕 싹 올라오는 거 아니야?
아, 아. 잠깐만 이분이 손흥정, 손흥정 그 손, 손흥정 제이의
제이의 송정. 제이의 송정.
샤웅정, 샤웅정.
저 오 학년인데 아버지가 지금 키가 얼, 어, 배만 보여드릴게요. 배가, 어, 배가 지금 일 미터입니다. 배가 일 미터. 키는 이 미터 정도 되고, 제가 이분하고 서면은 조금 한 뼘 정도 잤는데 제가 한 백팔십 조금 안 되니까. 그런데
형 저기 가서 소주 여섯 잔 먹고
여섯 잔 드셨어요, 그새?
음, 먹고 시월 구일 날 우리 증평 거기 그 인삼축제 마지막 첫째 날이거든.
하여튼 여러분 제가 이제 노가리 이제 그만 까고 이제 먹는데 집중해야 되니까.
시월 구일 일요일일
어, 마지막.
아, 이제 제 주변에서도 이제 슈퍼스타 하나 나올 때 됐습니다.
그 뭐야 그 로타리 로타리 회장이야.
제가 뭐 이, 이효리도 좀 친하고 이병헌도 좀 친하고 있는데 축구, 축구 슈퍼스타 나옵니다.
형 깡통이
이제 축구 슈퍼스타.
저기 성훈 형이
여기 얘기하는 거 들어야 되니까 이제 끊겠습니다, 여러분.
증평에 벤틀리가 네 대 있는데
많이 응원 부탁드릴게요.
나중에.
나한테 잘 보이라고, 씨야. 그러니까 내가 술 한잔 살게.
보여지는 벤틀리로 할 거야.